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.
네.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.
야, 쾌조의 출발이네요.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.
들어갔어요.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. 항상 침착한 선수죠.
그렇습니다.
낮았습니다.
아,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. 아쉽죠?
공을 되찾아왔어요. 파울입니다. 파울. 자, 프리킥을 따냈습니다.
아, 상당히 좋은 위치죠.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것보다 저 정도 거리가 상대에게 매우 치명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.
들어갔어요. 아, 이 선수 오늘 두 번째 골을 터... 네. 무드릭, 콜 파머 보입니다. 슛! 기다렸던 순간입니다. 상큼한 마무리입니다.
아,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.
아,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마무리. 아래쪽 코너로 정확하게 넣었습니다.
야, 정말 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.
모이세스 카이세도. 에콰도르의 box to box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 선수인데요.
그렇습니다. 아주 왕성한.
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그대로 들어갔어요. 아, 저 선수 결정 지을 줄 알았습니다.
아, 역시 예언가 배성재예요. 야, 역시 축구에서 두 골차가 할 수 없어요. 이렇게 보...
무드릭. 자, 마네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?
자, 쉽게 쉽게 가야죠.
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슈팅! 게르트 뮐러가 또 한 번 골망을 출렁입니다. 해트트릭입니다. 게르트 뮐러 역시 최고의 득점기계. 해트트릭이 놀랍지 않은 선수입니다.
역시 몰아치기에 능한 게르트 뮐러죠. 오늘 대단한 결정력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오늘 주인공으로 등극합니다. 이 선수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.
야.